<laughs> 너 일로 안 와? <laughs> 야, 이년 벗어. <laughs> 이년 지금 너 나한테 뒤로 와서 자물쇠 날린 거니? 너 미친 거 아니니? <laughs> 너 일로 안 와? <laughs> 너만 있니? 나도 있거든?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 뭐야, 어 뭐야, 어 뭐야. 자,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룰 설명 바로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룰 설명 갑니다. 장우영을 이겨라를 진행을 해서 일 대일을 합니다. 그래서 단판으로 결정이 되고요. 이기시면 이기신 랜덤 룰렛이 돌아가고, 지시면 진 랜덤 룰렛이 돌아갑니다. 이긴 랜덤 룰렛에는 벌칙보다는 상품이 많고요. 진 룰렛에서는 상품보다는 벌칙이 많아요. 그래서 그 나온 걸 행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비번 일로 바꿨어요. 어, 맵은 가위가위보로 할까요? 개구리 왕자. 오케이. 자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개구리 왕자. 아니 잠깐만, 이씨, 이 씨발. 아, 수속. 와, 진짜 양심 뒤졌네요 진짜. 자, 첫 번째 역 기프티콘! <laughs> 이기셨지만 저에게 기프티콘을 선물하셔야 되는 벌칙이 나오셨습니다. 벌칙 겁나 짠데 몇 개 없는데. 어머, 업보로 저에게 선물을 하셔야 되겠네요. 야비하게 한 거 벌 받으셨네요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왜 야비하게 하셨어요? 왜 거기 수속을 껴? 매너 게임 해야지. 꺼져! 매너 게임 해야지. <laughs> 어 씨발, 이거 근데 템투 좀 불안한데? 분노 먹어야 되겠어. 어 잠시만! 여기 차이 너무 많이. 너 대리니 혹시 씨발? 너 왜 이렇게 잘해? 이 씨발 곰년 존나 잘해. 아 잠시만 씨발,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게임? 아니 씨발 존나 짜증나. 이 씨! 승자 거 돌릴게요.
구제불능이구나.
역팽가입! 오, 역팽가입 축하드립니다. 역팽가입. 와우.
어, 근데 저 사람 잘 따라오는데? 안 되겠어. 아, 뭐야, 왜 쉴드야? 어머, 나이스. 안 되지, 안 되지. 자물쇠 가지고 안 되지. 아! Yes! 존나 잘하잖아. 넘기는 거야? 안 되겠다. 너한테 써야지. 이거 할게. <laughs> 어, 제발! 이 새끼 봐라? 근데 얘 왜 얘가 이 씨발년이? 아! <laughs> 짜증나 씨발. 노이야, 우리 같이 안 갈래? 야, 이 씨발년아, 같이 가라고! 야, 삼 왜 안 세? 쓰레기야! 존나 마음에 안 들어. 창고대포 십사 페이지에 오 번 헤임달! 어머, 뭐야? 야, 노이야! 미쳤다! 오케이, 나 줬어. 나가 이제. 형 빨리 꺼져. 다음 사람 오게. <laughs> 저만 웃었다. <laughs> 그렇긴 해요. 어, 진짜 짜증나려고 해. 아니, 뭐야 이거? 아니, 쉴드가 있는데. 아니, 미친 게임 아니에요 진짜? 씨발, 이러니까 망하는 거 아니야? 족같은 테일즈런너 년들아!
오케이.
너글싱 너글싱 이리왕 너글싱 너글싱. <laughs> 다음 오세요. <laughs> 너 일로 안 와? 야, 이년 벗어. 이년 지금 너 나한테 뒤로 와서 자물쇠 날린 거니? 너 미친 거 아니니? 너 일로 안 와? <laughs> 너만 있니? 나도 있거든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 뭐야, 어 뭐야, 어 뭐야, 어 뭐야, 뭐야, 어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 뭐야, 아니 뭐야, 씨발 무너져 나 놓쳤어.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? 아니 씨발. 와, 이 새끼들 템투 하니까 머리 쓰네. 분노 모으고. 아니 왜 이렇게 템이 없어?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펭귄을 씨발 짜증나게. 아, 이 씨발 자꾸 족같은 맵 진짜 열 터지네. 창고 선택권. 어 좋아요. 빵! 삼 페이지. 오. 아 근데 잠깐만 삼 페이지. <laughs> 삼 페이지에 이거밖에 없어. <laughs> 이거는 무조건 일 등이 좋아. 왠 줄 알아요? 두더지를 먹어야 되거든. 근데 이 족같은 게임 씨발 세 개 연속 버섯 쳐나오는 중. 병신같은 놈들 씨발. 독버섯 먹고 뒤져봐야 정신 차리지. 그래놓고 씨발 자물쇠 쳐맞으니까 이제 와서 두더지 쳐나오는 거 봐. 이 그지같은 씨발 게임 진짜. 보름아 내가 이긴 거 같다 이년아. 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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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년아. 어디 씨발년이 뒤에서 템질하려고 연배 육갑 떨고 있어 돼질라고. 쉴드다 이년아. 패자 룰렛이나 먹어라 이 개 이 씨발. 아 짜증나 씨발. 어우 이따위야. 마무리하겠습니다.